우리는 삶을 살아가며 무수히 많은 선택과 행동을 합니다. 하지만 그 선택들이 진정으로 올바르고 마음의 평안을 가져다주고 더 나은 사람이 되게 할 수 있을까요? 사람은 언어로 한때의 쾌감을 얻으려 해서는 안 된다. 나는 비록 미천한 마부에게라도 일찍이 이놈 저놈이라고 부른 적이 없다. 우쭐함에 들뜨지 마라. 총명함은 사람마다 제각기 달라서 한번 보면 즉시 외웠다가 곧바로 잊어버리는 사람이 있고 처음에는 둔한 듯해도 끝까지 지키는 사람이 있다. 끝끝내 지키는 사람이 배움으로써 자신의 본질을 밝힐 수 있다. 일시적으로 예리하고 빼어난 재능은 끝내 크게 성취하지 못하고 단지 일순간만 남을 놀라게 할 뿐이다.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모든 것의 으뜸이다. 곧은 마음으로 사물을 보라. 일에 임하기 전에 먼저 마음을 고요하게 하라. 마음이 가난하다는 것은 돌을 깨우치는 것과 같다. 아침 저녁으로 보고 살펴 깨달음을 얻어라. 남이 잘못을 말해주면 기뻐하라. 화를 다스리는 것은 공부의 출발이다. 반드시 화를 가라앉히고 일하라. 욕심을 다스리는 것이 가장 어렵다. 마음을 열어 밝고 투명하게 하라. 번거로운 일을 견디지 못함은 병이다. 가난을 기쁘게 받아들여라. 과감하게 실천하는 용기가 필요하다. 욕심을 경계하라. 작은 일이라도 정성을 다하라. 어널한 내면을 가꾸는 일에서 비롯된다. 사사로이 자신의 견해를 입히지 말라. 오늘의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삼가고 절제하라. 아는 만큼 행하게 된다. 충분히 생각하고 행하라. 꾸준하다는 것은 엄격한 자기 다짐이 없다면 불가하다. 스스로와의 약속을 팽개치지 마라. 하루 한 편이라도 글을 읽는 습관을 가져라. 하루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 편안하지 않다. 부지런히 공부하려는 정성만 있다면 배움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데 번잡스러움이 대수인가? 책임은 실력을 동반한다. 그러니 매일매일 시간을 만들어 독서하라. 내가 헛되이 보낸 오늘은 어제 죽은 사람이 그토록 그리던 내일이다. 먼저 뜻을 세우는 것이 공부에 임하거나 정치를 하는 근본이다. 이는 집을 지을 때 먼저 기초를 쌓는 것과 같으며 기초가 튼튼해야 집이 기울어지지 않는 법이다. 만물이 가지런하지 않은 것은 만물의 실정이다. 솔개는 날고 물고기는 뛰며 소는 무거운 짐을 지고 발은 먼 길을 달리니 이것은 각각 그 본성에 따라 쓰임을 다하는 것이다. 이것이 가지런하지 않는 가운데 가지런한 것이다. 옛사람들이 일을 할 때에는 먼저 서너 단계를 보았는데 지금 사람들은 일을 할 때 한 단계나 반 단계 앞도 보지 못한다. 일이 발등에 떨어져서야 소란을 피우며 어찌할 바를 모르니 이는 평소 독서를 하지 않은 탓이다. 빠른 효과를 구하지 말고 반드시 원대한 계획을 품어라. 이것이 오늘날의 급선무이니 위아래 사람들이 항상 이 뜻을 마음에 품고 있어야 할 것이다. 모든 일에는 반드시 시작이 있으면 마무리가 있어야 한다. 나는 비록 보통 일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그 마무리를 구한다. 심지어 글을 쓰거나 오락하는 것까지도 시작만 있고 마무리가 없는 적은 없었다. 일이 크거나 작거나 신중하게 하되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 작은 일을 함부로 하면 큰 일도 함부로 하게 된다. 큰 일을 함부로 하지 않는 것은 작은 일을 함부로 하지 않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 백성이 배고프면 나도 배고프고 백성이 배부르면 나도 배부르다. 모든 일에 있어서 시간이 부족하지 않을까 걱정하지 말고 다만 내가 마음을 바쳐 최선을 다할 수 있을지를 걱정하라. 의리를 천명하고 대대로 내려오는 신화를 보존하는 일은 내가 밤낮으로 고심하는 것이다. 이제 여러 신하들이 일이 없는 때를 당해 편안히 즐기고 한가롭게 쉬어서 아울러 의리마저도 잊고 있다가 한 번 일을 만나면 어지럽게 하고 떠들썩하게 하여 다투어 엄히 독려함에 힘쓰고 겨우 일이 지나가면 문득 잊어버린다. 이러한 까닭으로 인해 국가의 기강이 엄하지 못하고 백성의 뜻이 정해지지 못하였다. 세간에 떠도는 두려운 말이 비록 많으나 진실로 흔들리거나 움직이지 말고 곧바로 나아가라. 단지 내가 마땅히 할 바를 하면 곧 떠도는 두려운 말이 역시 자연히 그치게 될 것이다. 내가 마침 책 한 권을 베끼기를 명하여 가위로 대략 오려내었는데 남은 작은 종이들은 비록 사용하기에는 부적당하나 버리기에는 아까우니 모름지기 붙여서 한 폭의 종이를 만들면 지금은 쓸데없는 물건이나 곧 유용한 물건이 될 것이다. 무릇 천하의 일에는 모두 때가 있어서 때가 오면 저절로 이루어지니 인력으로 재촉할 필요가 없다. 재촉하면 도리어 해가 되기도 하니 이런 것을 알지 않으면 안 된다. 사람이 쉽게 발동하여 제어하기 어려운 것으로 성냄이 가장 심하다. 나는 매번 일에 임하여 몹시 성날 때마다 잠시 그 일을 젖혀두고 성냄을 가라앉혀 밤을 지낸 뒤에야 비로소 그 일을 처리한다. 이리하여 다행히 큰 잘못은 면했다. 너희들은 종일토록 모여 앉아 주관한 것이 무슨 일이냐? 책을 읽는 것이 서로 베개 베고 잠자는 것보다 낫고 토론하는 것이 뜬소리를 하는 것보다 나으니 하루 이틀 좋은 광음을 허송하면 어찌 크게 아깝지 아니한가? 지금 사람은 지금 사람의 옷을 입어야 한다고 하였으니 이 말은 절실하여 공경할 만하다. 이들이 우리 동방에서 태어났으면 마땅히 우리 동방의 본색을 지켜야 할 것인데 어찌 힘을 다해 중국 사람을 모방하려 하는가? 말은 과장하지 말고 사실만 말할 따름이며 문장은 늘어놓지 말고 정할 따름이며 은혜는 넘치지 말고 적당할 따름이며 사람은 의심하지 말고 믿을 따름이며 사물은 흔들지 않고 길들일 따름이다. 사람을 칭찬함에 그 좋은 점을 더하지 않으면 듣는 자들이 만족해하지 않고 사람을 비난함에 그 나쁜 점을 더하지 않으면 듣는 자들이 만족해하지 않는다는 것은 왕충의 말인데 이는 후세의 폐단에 적중하였다. 오늘날 사람을 논하는 자들은 말은 그만두기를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준열하게 공격하는 것만 일삼으니 어찌 좋은 소식이겠는가? 옛사람은 몸을 착하게 하는 것으로서 고요하게 지냈고 사귐을 적게 하는 것으로서 삼갔다. 몸이 착하면 재앙이 없고 사귐이 적으면 근심이 없다. 충신은 반드시 효자 가운데서 구해야 한다. 내가 사람을 쓸 때에 먼저 그 집안의 행실이 어떠한가를 묻는 것도 이 때문이다. 사대부가 마음에 두는 것은 마땅히 스스로 속임이 없는 것을 위주로 해야 한다. 스스로 속이지 않으면 부끄럽지 않을 수 있다. 좋은 사람이 다 좋은 관직에 오르는 것은 아니며 좋은 풀이 반드시 다 좋은 땅에서 자라지 않으며 좋은 말이 반드시 다 좋은 마부를 만나는 것이 아니고 좋은 말이 반드시 다 좋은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다. 그러나 마음이 좋은 후에 사람이 좋아지며 사람이 좋은 후에 말이 좋아지는 것이다. 사람을 쓰는 데는 도가 있으니 그 단점을 버리고 장점을 취하는 것이다. 이와 같이 하면 눈앞에 좋지 않은 사람이 없으니 세상에 버릴 사람이 없을 것이다. 말은 택하여 하지 않으면 안 되고 마음은 굳건하지 않으면 안 되며 뜻은 높지 않으면 안 되고 도량은 넓지 않으면 안 되며 일은 착실하게 하지 않으면 안 되고 배움은 힘쓰지 않으면 안 된다. 물은 말하기를 어떤 일이 어렵다는 것은 모두 하지 않기 때문이지 할 수 없어서가 아니다. 사람의 재주와 분수가 진실로 제한된 양은 있다. 그러나 긍정적인 마음이 가리키는 것은 이루지 못할 일이 없다는 것이고 태만한 마음이 가리키는 것은 실패하지 않을 일이 없다는 것이다. 사람이 일을 기뻐하는 것은 긍정적인 마음이 있어 항상 쉽다고 느끼기 때문이고 사람이 일을 싫어하는 것은 태만한 마음이 있어서 항상 어렵다고 느끼기 때문이다. 나는 일찍부터 초록하는 공부를 가장 좋아하여 직접 써서 편을 이룬 것이 수십 권에 이른다. 그 과정에서 효과를 얻은 것이 많으니 번번이 읽어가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다. 책은 많이 읽으려 힘쓸 것이 아니라 정밀하게 읽어야 하며 평상적인 것을 읽어야 한다. 책을 읽을 때는 요점을 꿰뚫어 볼 줄 알아야 한다. 그렇지 못하면 독서로 얻은 지식이 산만해지고 잡다하여 껍데기만 취하기 쉽다. 책을 읽을 때마다 반드시 과정을 정해놓았고 병이 났을 때를 제외하고는 과정을 채우지 못하면 그만두지 않았다. 한꺼번에 여러 번의 책을 읽고 곧바로 중단한 채 잊어버리는 것보다는 양이 많지 않아도 꾸준히 정해놓은 대로 하는 사람이 그 효과가 몇 곱절 차이 날 것이다. 낮에 한 일을 밤에 스스로 점검해 보아도 만족하지 못하는 게 많거늘 어떻게 한평생 동안 한 일이 자기 마음에 다 만족하기를 바라겠는가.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